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지는 영어 쩡쌤입니다. be동사 플러스 ing. 뭐가 머릿속에 딱 떠오르세요? 현재 진행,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건 정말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지긋지긋하게 배워서 웬만한 분들이라면 머릿속에 그냥 자동적으로 확 떠오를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고정관념을 확 깨부숴 보려고요. be동사 플러스 ing, 진행 시제. 당연히 맞는 소리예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거든요. 그냥 문법으로 be동사 플러스 ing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고, 여기서 중요한 건 현재 분사 ing가 갖고 있는 진행과 능동의 느낌을 살리다 보니까 그런 시제가 생겨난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 과정을 무시하고 그냥 무작정 be동사 플러스 ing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그냥 외워버렸으니까 다음과 같은 문장을 보면 오잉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번 볼게요. She's understanding. 그녀는 이해하고 있는 중이다. It is inviting. 이건 초대하고 있는 중이다. The flu is catching. 독감이 뭘 잡고 있는 중이다. 정말 이상하죠. be동사 플러스 ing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했는데 전혀 해석할 길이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정말 간단해요. 문법에 대한 생각의 흐름을 바꿉니다. 무슨 소리냐면 be동사 ing는 진행 시제다. 이게 먼저가 아니고요. 현재 분사가 진행과 능동의 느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로 be동사 플러스 ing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쓸 수도 있다. 완전히 거꾸로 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의 흐름을 바꾸면 be동사 다음에 나오는 현재 분사가 동작성을 갖고 있으면 당연히 진행의 느낌이 팍팍 살아나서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우리말이 딱 맞아 떨어지게 됩니다. 진행 시제가 딱 맞아 떨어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be동사 다음에 나오는 현재 분사가 동작성이 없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아니 움직임이 없는데 뭘 하고 있는 중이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동작성은 없어지고 앞에 주어를 설명해주는 능동의 상태만 남게 됩니다. 그때는 당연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해석은 통할 수가 없겠죠. 그냥 앞에 주어의 상태를 규명해주는 정도, 그 정도로 끝. 자, 문장 다시 한번 볼게요. I'm worrying about you. I'm worrying about you. 요 문장의 뒤에를 보면 about you, 너에 대해서, 나는 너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는 중이야. 하지만 이 문장은 어떨까요? This situation is worrying. Worrying 다음에 아무것도 없죠. This situation이 뭐뭐를 하고 있는 중이다. situation이 뭔 동작을 하겠어요. 이 worrying은 situation의 상태를 그냥 설명해 줄 뿐입니다. 이 상황 정말 걱정스럽다.
똑같이 be동사 플러스 ing인데 완전히 느낌 틀리죠? 자, 다시 다음 문장 볼게요. I was inviting Jenny to my birthday party. 자, 여기도 보면 inviting 뒤에 뭐라 blah blah 잔뜩 달렸어요. 제니를 파티에 초대하다. 동작성이 있습니다. 나는 내 생일 파티에 제니를 초대하고 있는 중이었어. 진행 시제예요. 하지만 다음 문장은 또 어떨까요? His smile is so inviting. Be동사 플러스 ing인데 그의 웃음이 뭔가를 초대하고 있는 중이다? 이상하잖아요. 이건 동작이 아닙니다. 그냥 smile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사람을 막 끌어들이니까 그의 웃음은 굉장히 매력적이다. 자, 다시요. Jenny is filling the bottle with wine. Jenny is filling the bottle with wine. 제니는 병을 와인으로 채우고 있는 중이다. 지금 보면 filling 다음에 뭐 병을 와인으로 이러면서 막 달렸습니다. 동작이에요. 진행 시제입니다. 하지만 이건 어떨까요? Cereal is not that filling. 시리얼이 뭔가를 채우고 있는 중이다? 이건 그냥 시리얼이 filling 하지가 않아. 시리얼은 그렇게 배부른 음식이 아니야. 뭐 이렇게 되겠죠. Cereal is not that filling. 요 감각을 익히시면 정말 간단하게 원어민스러운 영어를 쭉쭉 뱉을 수 있습니다. 한 문장만 더 볼게요. Jenny said she feels like she's catching a cold. 제니가 말하기를 걔 감기 걸리는 것 같대. Catching 뒤에 보면 a cold. 감기에 걸리다. 이건 진행 시제예요. 근데 이건 어떨까요? The flu is catching. 이거 보기만 해도 독감이 뭔가를 잡고 있는 중이다? 말이 안 되잖아요. 이 catching은 그냥 flu를 설명합니다. 이 독감은 전염성이 있어. 막 catching, catching, catching 하고 다니니까요. 자, 다시 한번요. 현재 분사의 느낌이 중요한 거지 be동사 ing가 진행 시제다라고 정해진 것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그걸 이해했을 때 문장 내에서 현재 분사를 정말 자유자재로 써먹을 수가 있어요. 자, 아까 문장이요. She was understanding. Understand라든지 know라든지 remember라든지 이런 지식 습득의 동사는 분명히 진행 시제를 못 쓴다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것도 동작이 아니라는 거죠. 진행 시제가 아닙니다. 그러면 이 understanding은 she를 그저 꾸며줄 뿐이에요. 그녀는 이해심이 많아. 동작 없고요. 그냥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현재 분사.
결국 이게 문법적으로 말하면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던 것처럼 현재 분사가 형용사로 쓰인 경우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 분사가 진행 시제로 쓰였네, 형용사로 쓰였네 이런 문법 사항이 아니고 현재 분사가 어떤 느낌인지를 정말 오로지 받아들여서 우리도 문장 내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양하게 써먹어 보자는 거거든요. 자, 이제 입으로 터져 나오는 문장 만들기 들어가겠습니다. 비동사 뒤에 현재 분사를 쓸 거예요. 하지만 그 현재 분사가 동작성이 없다면 주어의 상태를 설명할 뿐이다. 능동적으로. 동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만들 건데요. 어떤 동사를 ing 붙여서 현재 분사로 만들면 뭐뭐는 어떻다 주어를 설명할 수 있을지 생각해 주세요. 다음 단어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단어인데요. 우선 동사로 쓰였을 때 accommodate, 누구누구를 숙박시키다. 근데 여기에 ing를 붙여서 accommodating. 앞에 주어를 설명할 때는 모든 좋은 뜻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포용력이 있는, 수용력이 있는, 잘 이해하는, 마음이 넓은. Jenny is accommodating. 정말 좋은 표현이죠.
We like that he is friendly and accommodating, accommodating, accommodating. We like that he is friendly and accommodating.
When we're talking about disabilities, I hear the word that we want to be accommodating, which is great. We want to be accommodating. We want to be accommodating. When we're talking about disabilities, I hear the word that we want to be accommodating, which is great.
이거 도움된다. 도움된다. Help 에다가 ing 붙여서 주어의 상태를 설명합니다. 이거 도움된다. It is helping. It is helping. 탐 되게 눈에 띈다. 눈에 띄다. Outstand. 근데 outstand를 현재 분사로 만들어 가지고요. 움직임은 없고 그냥 설명해 줍니다. Tom is outstanding. Tom is outstanding.
This one is outstanding. This one is outstanding.
You'll get some amazing free writing tips, and I will say the full program is outstanding. The full program is outstanding. The full program is outstanding. You'll get some amazing free writing tips, and I will say the full program is outstanding.
이 의자 되게 편안하다. 편안하다 동사 relax, relax. 근데 얘를 그냥 앞에 의자를 설명해 주도록 현재 분사를 만들어서 갖다 붙여줍니다. This chair is so relaxing. This chair is relaxing.
Also, a lot of you have said my voice is relaxing, my voice is relaxing, my voice is relaxing. Also, a lot of you have said my voice is relaxing.
와, 이 질문은 정말 동기부여가 된다.
동기부여하다 동사 motivate. 근데 이건 동기부여하다라는 동사잖아요. 이걸 현재 분사로 만들어서 이 질문 갖다 그냥 꾸며주시는 거예요. This question is motivating.
What is motivating them and driving them to do that? What is motivating? What is motivating? What is motivating them and driving them to do that?
와, 이 영화 정말 영감을 준다. 영감을 주다, inspire 이라는 동사가 있죠. 근데 이 영화를 그냥 설명합니다. Inspire 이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 This movie is inspiring. This movie is so inspiring. 야, 네 아이디어 정말 설득력 있다. 설득하다 동사, convince 라는 동사가 있죠. 근데 얘는 그냥 설득하다 라는 동사잖아요. 근데 네 아이디어가 설득력이 있다. 그냥 아이디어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얘를 뭘로 만들어서? 현재 분사로 만들어서. Your idea is so convincing. Your idea is so convincing.
I have respect for that view. However, I don't think that view is convincing. I don't think that view is convincing. I have respect for that view. However, I don't think that view is convincing.
와, 이 케이크 너무 유혹적이다. 다이어트 하는데 이 케이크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정말 끌린다. 유혹하다, tempt. 이제 갖다 붙일 수 있겠죠. This cake is so tempting. This cake is so tempting.
It is tempting to want to control everything yourself. It is tempting, it is tempting, it is tempting to want to control everything yourself.
아, 우리 개 잃어버렸어. 뭐뭐를 잃어버리다, miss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개는 잃어버린 상태예요. 우리가 없어졌어요. My dog is missing. My dog is missing. 자, 이런 것들이 바로 현재 분사의 사용법입니다. 요 부분에 들어가는 것들이 예전에 우리가 감정 형용사라고 해서 뭐 this movie is so amazing 이라든지 something is so exciting, interesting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부분적인 거를 외워주지 마시고요. 모든 동사를 현재 분사로 만들었을 때 어떻게 감각적으로 쓸 수 있는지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주세요. 그냥 달달달달 외우는 건요. 그런 방식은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려요. That way is 시간이 많이 걸리다, 시간을 소비하다, 소비하다, consume 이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얘도 현재 분사로 만들어 쓸 수 있습니다. That way is time consuming. That way is time consuming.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오늘 be ing는 단순히 무조건 진행 시제를 말하는 것은 아니다. 물론 진행 시제를 말하기도 하지만요. 오로지 동작성을 가졌을 때만 뭐뭐하고 있는 중이다. 진행 시제를 말하게 되고요. 동작성이 없다면 그냥 주어를 설명해주는 형용사, 상태, 주어를 설명해주게 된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현재 분사 사용법을 조금 더 공부를 할 건데요. 여기에다가 현재 분사를 꾸며주는 애 몇 개를 더 넣어가지고 좀 더 알찬 문장들을 만들어 볼게요. 꼭 구독, 알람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만나요.
We like that he is friendly and accommodating.
When we're talking about disabilities, I hear the word that we want to be accommodating, which is great.
You'll get some amazing free writing tips, and I will say the full program is outstanding.
Also, a lot of you have said my voice is relaxing.
What is motivating them and driving them to do that?
I have respect for that view. However, I don't think that view is convincing.
It is tempting to want to control everything yourself.